어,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그 기록을 보면 복음서마다 조금 달라요. 자, 예를 들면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먼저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여기 세계라고 하는 것은 이 보이는 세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열계, 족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족보를 먼저 기록한 것은 예수님이 누구시냐? 유대인들이 대망하는 메시아가 바로 다윗의 자손에게서 탄생한다. 이걸 먼저 나타내는 것이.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후손에서 메시아 탄생할 것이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일 장 삼 절에서 예수님을 소개할 때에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난 자라 그랬어요. 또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에서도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분을 기억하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도 다윗의 뿌리요 그랬어요. 또 다윗의 후손이면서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소개해요. 믿음의 조상을 말합니다. 그 이게 왜 중요하냐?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구원의 실제를 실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보여준 것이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선한 일을 많이 한 사람도 아니고 공로가 많은 사람도 아니고 가문이 좋은 사람도 아니고 본래부터 믿음이 좋았던 사람이 아니에요. 이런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셨다 하는 것이. 오늘 이 부에 나오신 우리 모두들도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따져보면 처음부터 믿어서 여기 오신 분들이 별로 없어요. 예전에 예수 몰랐고 하나님 몰랐고 은혜가 뭔지 몰랐지만은 아무튼 지금 여기에 와 계세요. 어떤 누구한테 전도를 받았던지 부모님한테 끌림을 받았던지 교회 가는 게 그렇게 싫고 교회 가는 가족을 미워하기도 했었고 또 집안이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무리 해도 나는 예수 믿을 사람도 아니고 교회 갈 사람이 아닌데 지금 여기 와 계세요. 예배드리고 아멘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새벽기도도 잘 나오고.
결과적으로 봐서 내가 하나님을 찾아서 나온 것이 아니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다는 것이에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자, 여러분, 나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었으니 내 집안이, 내 자녀들이 대대로 하나님의 축복이 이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축복의 자리로 나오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에 내 심령에 나로 인해서 쓴뿌리가 끊겨지고 사로잡힌 것은 놓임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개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다윗의 자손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 당시의 문화적인 또 관습적인 사회 통념으로 봐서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여인이 모두 다섯 명이 나오잖아요. 예수님의 족보에. 자, 유다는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이 두 사람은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라. 유다와 다말이 그래요. 라합은 여리고성의 기생이었어요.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효도했지만 이방 나라 모압의 여인이었어요. 밧세바는 남편 우리아는 최전방 전쟁터에 가 있는데 다윗 왕의 품에 안겨버립니다. 남편은 전사했습니다. 솔로몬이 거기서 태어났죠. 그 다음에 이제 마리아, 다섯 명의 여인이 나온. 그러면 이 사실을 모르고 족보를 기록한 사람이 그냥 그대로 썼느냐? 아니에요. 이 여인의 이름을 뺀다고 해서 문제될 것이 없어요. 그 당시에는 여인들은 족보에 안 올라갔거든요. 근데 왜 그런 부끄러운 역사를 안 올려도 될 여인들의 그 일들을 기록했느냐?
이 성경 말씀이 역사적인 진실성을 나타내는 것이고, 또 하나는 구원의 보편성을 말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덮어주시고 십자가로 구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복음의 진수를 이 족보에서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죄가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에는 꺼리끼지 않는다 하는 것이. 죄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은혜 받을 줄 믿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으면 이전 것은 지나갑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사망 권세에 이기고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됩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의식이 깨어집니다. 새로운 정신을 가집니다. 마태복음에서 그 족보에서 이걸 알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에는 족보가 없어요. 탄생 기사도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러나 많은 성서학자들이 마가복음 일 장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적은 복음서라, 요 일 장 하나만 가지고도 복음이 된다고 할 정도로 귀하게 이야기해요. 이는 예수처럼 살고 예수처럼 생각하고 예수처럼 생애를 갖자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자, 이제 오늘 본문 누가복음은 세례 요한의 출생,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어린 시절 예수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이 내용은 다른 복음서에는 없어요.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결혼한 처녀에게 이르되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여기 보면 은혜를 받은 자여 그랬어요. 그리고 삼십일 절 보십시오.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이럴 수가 있냐?
여러분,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두가 이적의 말씀이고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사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지금 대림절 기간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절기예요. 멸망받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놀라운 기적이에요. 이게 성경 전체의 주제예요. 중심 내용이에요. 이러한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가 인간 세상에서 드라마틱하게 보여진 사건이 바로 마리아에게 일어난 사건이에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시며 우리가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무슨 역사를 이루셨고 우리는 어떻게 응답하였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임마누엘 하셨다. 이 자체가 큰 은혜예요. 죄의 값은 사망인데 그 죄값이 곤약 몇 대 될 죄입니까? 벌금 낼 정도의 죄입니까? 감옥 며칠 가는 죄이겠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무서운 심판과 저주로 죽음의 아래 살고 있었는데 이제 은혜의 자리로, 죽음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기셨어요. 예수님이 이 일을 위해서 오셨어요. 모든 것이 다 은혜예요. 공로도 없고 자격도 없는데 받은 사랑이니까 전적인 다 은혜예요. 그래서 모든 일에 있어서 은혜로 수용이 되면 진정한 행복이 있어요. 여러분, 이 행복을 날마다 좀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은혜가 떠나면 가정에도 부부간에도 교회에도 부서에도 은혜가 떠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비가 생기고 모든 게 다 못마땅하고 매사가 원망 불평이 따라다니고 미움으로 보여지고 밥 먹다가도 싸우고 커피 한 잔 가지고 싸우고 은혜가 떠나면 삭막하게 되는 것이.
나도 행복이 없고 가는 곳마다 불행을 만들고 모든 사람이 함께 힘들고 어려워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루신 모든 일은 다 은혜이다. 우리는 언제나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양을 찾듯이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과 같이 나를 찾는 것이요. 죄인을 의롭게 해서 사랑해 주시는 은혜, 아픔을 대신 감당해 주시고 베푸시는 은혜, 슬픈 사람의 눈물을 씻겨주시는 은혜, 외로운 사람들에게 위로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는 주님의 은혜, 신앙 안에서 이 은혜를 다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팔 절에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삼십 절 끝에 보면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그랬어요. 마리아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지만은 이 구원 사건에 참여한 것이 은혜고 구원 사역에 쓰임받은 것이 은혜였어요. 수많은 사람 중에 은혜를 입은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을 할 때도 무슨 봉사 일을 할 때도 똑같은 원리예요. 탈도 많고 원망도 많고 힘든 부분도 많고 일하고도 좋은 소리 못 듣고 또 내라는 게 얼마나 많아요. 성경 읽는 것만 해도 기특한데 또 성경 기증하라 그러지. 나도 먹고 살기 힘든데 뭐 도시락 좀 보내자 그러지. 목사님 입만 열면 헌금 강조하냐? 그런 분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라, 섬기라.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라. 소자님들을 돌아보는 것이 바로 나를 위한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단돈 십 원도 교회가 쓰지 않아요. 다 나가는 거예요. 지역사회를 섬기는 것이, 열방을 향해서 전도하는 것이.
내가 싫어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면 하는 것이 축복이고 쓰임 받는 것이 큰 은혜예요. 그래서 참여자는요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우리가 모든 봉사를 쓰임 받는 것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은혜로 다 동참하고 이 감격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의 고백을 보십시오. 나는 만삭되지 못하고 태어난 자와 같고 죄인 중에도 두목과 같고 핍박자요 포행자요 지극히 작은 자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고 평생의 복음 전도자로 살게 되었다. 그러니 매맞는 것도 은혜였고 감옥 간 것도 감사했고 죽을 고비 넘기는 것도 그 몸에 평생 두고두고 찔렸던 가시조차도 은혜로 다 수용했어요. 사나 죽으나 오직 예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랬어요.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 힘들고 고달프고 가슴 아픈 일자리라도 다 은혜로 녹이고 수용하는 성숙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일들을 보면 그 자체가 고난이고 고통이에요. 다시 삼십일 절 한번 더 보십시오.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삼십사 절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 당시는. 약혼자 요셉이 기가 차잖아요. 어떻게 이걸 받아들이겠어요? 마리아는 엄청난 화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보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은혜는 은혜로 아는 자만이 은혜가 되는 것이요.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면 은혜가 임해도 은혜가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은혜를 다 쏟아버리고 은혜를 멸시합니다. 이 세상은 은혜를 악으로 갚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은혜를 악으로 갚는다면 필연적이에요. 그래서 은혜가 은혜 되기 위해서는 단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믿음과 겸손이에요. 믿음이 있을 때에 은혜가 은혜가 되는 것이고, 겸손할 때에 비로소 은혜를 은혜로 알게 되는 것이에요. 또 은혜는 생산적입니다. 은혜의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쳐요. 자꾸 은혜를 끼칩니다. 기쁘게 하고 유익하게 하고 편하게 하고 연합하게 하고 향기나게 하고 덕스럽게 하고, 생각도 달라지고 마음도 달라지고 가치관도 바뀌고 바라보는 시각도 바뀌고 내 운명까지도 복되게 변하는 것이. 은혜 없는 사람은 옆에 가도 덕이 안 되니까, 찌디니까, 미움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떠납니다. 가까이 있질 않아요. 마리아는 그대로 수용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이고, 이러면 내가 무슨 일을 당합니까? 어떤 화를 입습니까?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그거 생각지 않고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온전히 순종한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 되게 했다는 말씀. 여러분, 한국전쟁 육이오가 끝나고 난 다음에 미국 선교사 부부가 피덩이 아기를 데리고 입양해서 미국에 가서 키웠어요. 지극정성으로 잘 키웠는데 이 애가 자라면서 좀 크니까 내 모습하고 부모님 모습이 다르니까 노랑머리 파란 눈에 이 부모님이 내 부모가 아니겠구나 생각을 한 거예요. 나는 동양 사람이고 우리 부모는 미국 사람이니까 한국에서 데려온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 아이가 마음의 원망이 솟아나고 미움이 가슴속에 가득히 찼습니다. 코리아의 내 부모는 어떤 부모길래 나를 버렸냐 버렸냐. 분노와 눈물이 자꾸 흘러나왔어.
하루는 선교사 부부가 그 아이를 불러놓고, 얘야, 이제 네가 장성하였으니 우리가 내 어머니 이야기를 좀 해주마. 일사후퇴 때에 눈보라가 치고 살을 에이는 듯한 그 추위 속에 우리가 남쪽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어느 시골 동네를 지나가는데 보니 다 피난 가고 집이 텅텅 비었는데 그 지나오는데 어느 헛간에서 애기 울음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이 모진 추위 속에서 어떤 애기가 울고 있나 하고 헛간에 가보니 어떤 젊은 부인이 애기를 금방 놓고 그 피투성이 된 아이, 그 추위 속에서 어떻게 할 도리가 없으니 자기가 입고 있는 옷을 다 벗어가지고 애기를 둘둘둘 싸서 탯줄만 끄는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있더라는 거예요. 그 어머니는 벗은 몸으로 추위를 이기지 못하고 꽁꽁 얼어서 세상을 떠나 있고 애기만 울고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아이를 데리고 와서 미국까지 와 키웠는데 네가 바로 그란다 그란다. 나도 너희 엄마 얼굴을 기억 못하겠고 정성을 다해서 양지쪽에 묻어주었지만 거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이 이야기를 들은 그 여자아이가 펑펑 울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엄마! 얼마나 추웠어요. 얼마나 추웠어요. 다 벗어주고 알몸으로 나를 감싸주었던 그 엄마가 얼마나 추웠느냐. 한없이 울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생명이 산다는 것, 한 생명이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값싸게 이루어진 법이 없어요. 한 죄인이 구원받는 것이 엄청난 대가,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아픔 속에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것이에요. 이 은혜의 사건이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이 십이월 대림절 기간 동안에 진정으로 은혜 받은 자로 이 절기를 보내시기를 진실로 기원합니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입으시고 십자가에 친히 달리신 그 주님의 망가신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은혜 받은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하는 것도 은혜롭게 하게 하시고, 봉사하는 것도 은혜로 하게 하시고, 섬기는 것도 은혜로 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그 크신 사랑 무엇으로 보답하고 무엇으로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 은혜요, 다 축복입니다. 이 고백 속에 성탄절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